영가 현각의 장편 선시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22번째 편입니다. 깊은 산집 저 고요에 머무르며 높은 산 그윽하여 낙락장송 아래네 넉넉한 마음으로 풀집에 앉아있나니 고요하고 편안하고 맑고 차갑네. 입심산 주라냐 잠음 유수 장송아 우유정좌 야승가 격적안거 실소쇠. 여기서 라냐는 아라냐, 조용한 암자나 토굴을 뜻합니다. 잠음은 산봉우리가 높고 험준한 모양을 말하고, 유수는 깊고 그윽하다는 뜻이죠. 우유는 시가 산수 음악과 어울려 고상하게 노는 것을 말합니다. 야승가는 비승비속의 수행자가 사는 집을 말하고, 격적은 고요하다, 소쇠는 맑고 차가운 모양을 뜻합니다. 자기 안에 깊은 산속으로 들어와 이 모든 허식을 던져버리고 넉넉하게 앉아있는 한 사람, 가을바람이 그의 머리칼을 눈부시게 하고 있습니다. 깊은 산집 저 고요에 머무르며 높은 산 그윽하여 낙락장송 아래네 넉넉한 마음으로 풀집에 앉아있나니 고요하고 편안하고 맑고 차갑네. 영가 현각의 선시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22번째 편이었습니다.